아, 반갑습니다. 십일월 십오일 어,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어, 두 경기, 국내는 두 경기밖에 없어요. 두 경기밖에 없는데 오늘 상당히 좋은 경기가 있어서 어, 방송을 찍게 됐어요. 왜 그러냐면은 제가 월요일에 원래 쉬어요. 어, 유튜브 쉬는 날인데 오늘 상당히 좋아 보이는 경기가 있어서 제가 오늘 녹화를 찍습니다. 자, 소형준 케이티 대 두산은 지금 <coughs> 어, 첫 번째 판에 둘 다 빠딱 안 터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바를 봤는데 어, 귀신같이 이제 쿠에바스가 잘 던져가지고 좀 미적중했는데, 소형준이 뭐냐면은 두산전 상당히 강하다. 세 경, 세 경기 나왔어요. 세 경기. 세 번 나와, 선발, 선발 나와서 자, 십이, 십이, 어, 십팔 이닝. 십팔 이닝 동안 단 사 실점. 사실. 그리고 더더구나 사 실점 이것도 이 점 뿐이에요. 진짜 존나 세요, 그냥 두산전에. 그리고 통산 전적이 최근 열 경기만 보면은 사 승 일 패. 와, 뭐 일본 야구, 일본 야구? 그리고 어, 최원준이 지금 별로 안 좋아요. 후반기 페이스가. 열 경기 동안 사 승 이 패. 방어율 삼 점 오팔. 그리고 전반기 같은 퍼포먼스 못 보여주죠. 케이티. 어, 두 경기 뛰어나와서 <coughs> 그리고 케이티 최근 열 경기 보면은 삼이에요. 저는 이거 승 마인승을 보도록 했어요. 마인승. 마인승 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이게 <coughs> 한국 시리즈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, 데이터로 보면은 이게 맞아요. 이렇게 가는 게. 자, 다음 경기. 하나 빠큐 대 이제 신한은행인데 잘한다. 잘해요. 어, 누굴 잡았죠? 비엔킹 있어. 왜 그러냐면은 신한은행이, 신한은행 인사이드 그리고 외곽 훨씬 강, 강하다. 그래서 저는 이거 승 <coughs> 마인승까지도 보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분석 방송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